새 시즌 가성비 카드를 맛본다. 오늘의 카드는 발롱도르 제라르 모레노다. 십 강 육십삼 특훈 기준 스탯이다. 가속과 질주, 민첩성, 슈팅력, 위치 선정 반응도, 헤딩이 삼백이 넘어간다. 키는 백팔로, 노보의 heel to heel, 짝발이며 체력은 팔 칸이다. 그럼 바로 실전 투입. 오, 체감은 부드럽다. 아이, 가져와라. 흥민이 형. 다시 모레노에게 heel to heel. 아, 심판나 정강이 맞았는데 크로스 빠지야. 그걸 못 넣누. 그걸 못 넣누. 샷건 마렵다. 비챔이 아니라 양해 바란다. K. 빨랑 내놓으세요. 어림없죠. 모레노 다시 기회가 왔다. 크로스 올려서 헤딩각 노려보겠다. 에헤이, 진짜 방금 아무 일도 없던 거다. 길게 패스해주고 모레노 step over 미쳤다. 아, 까비어. 빨리 올라와야 한다. 뺏으라. 그렇지. 빅찬스다. Heel to heel 치고 못 따라오죠. 베이세스. 내가 모레노다. 요놈 패스 받을 자리를 잘 잡는다. 이걸 지킨다. 뒤로 꺾어주고 너가 넣어봐라 로드리. 아, 잘못 줬다. 여러분은 슈갈못의 리뷰를 보고 계십니다. 로메로는 벽이다 짜샤. 모레노한테 줘봅시다. 왜 안 때리냐? 자리 잘 잡고 눈뜬 장님이 되면 어카누 차단해주고. 모레노 어딨니? 모레노 어딨니? 아몰랑. 모를 땐 스로잉 유도. 간다 모레노. 모레노 모레노 모레노. 모하노. 물론 내 손가락이 모하노. 다시 들어가고. 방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답답하다. 우리 흥민이 형이 해주라. 달려 흥민이 형. 까비.
으, 상대도 어이없을 듯. 다시 모레노에게 치고 들어가서 진짜 까비. 그냥 때릴 걸 왜 감아찼을까? 근다 모레노. 뭐 로메로 생긴 거 왜 이리 비슷하냐? 다음 판 넘어갑니다. 덕배 케인에서 모레노에게 진짜 훅 도는 거 손에 착착 감깁니다. 이야, 짝발 선수 맞냐? 차기 좋은 위치로 자리를 잘 잡으니까 굳이 약발로 안 때려도 되네요. Step over 장전 깝샷. 상대가 급발진했습니다. 레반으로 여기까지 뛰어오네. 위험했잖아. 다시 위기다. 후, 잘 막았다. 두 골 넣고 후반 가서 압박당하고 있습니다. 수비수 싹 갈아 엎어버려. 상대가 분명 희망을 품고 있을 거다. 하지만 모레노로 보여준다. 오케이. Mad movie on. 대갈 미패라고 무심하라. 그래서 모레노 한 줄 평은 팔진도 써보고 싶다.